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진정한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부천 크리스토퍼로 오십시오. 부천 크리스토퍼.
예, 우리 그 국제로타리 삼육구공 지구가 오늘 어, 김장 사랑 나눔 봉사를 통해서 불우 이웃들에게 보다 더 따뜻한 마음이 전했으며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옵니다. 우리 아침부터 눈이 왔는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큰일 났구나 했는데 우리 회원님들이 이걸 축복이라고 어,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생각의 차이구나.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렇게 생각하는 회원들이 있어서 아주 즐겁고 우리 회원들은, 회원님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이번에 삼육구공 지구에서 김장 나눔 봉사를 지금 하게 됐는데요. 이 김장을 하고 나서 저희가 이렇게 경기 일대에 삼 개 지역에 모두 나눠줄 수 있는 큰 행사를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런 나눔의 봉사가 소외계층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저희 로타리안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기분 좋고요. 어, 날씨도 약간 추운 줄 알았는데 와서 동료들 만나가지고 같이 이렇게 김장을 하고 너무 좋은 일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체험도 좋은 체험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저희들이 어, 따뜻한 겨울을 지낼 수 있게끔 어, 불우한 이웃이나 독거 노인분들 그리고 우리 그 장애우들 그런 분들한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로타리 화이팅!
아, 반갑습니다. 이 김장 행사에 처음으로 참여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김장 담궈 갖고 어려운 이웃에게 골고루 나눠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로타리 클럽에서 김장 봉사로 나왔는데 김장 봉사 한 김장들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설레기도 하고 처음 해봐서 잘은 못하는데 네, 조심히 마무리 잘해서 집에 잘 갔으면 좋겠어요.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